자, 이번에는 본격적으로 여러분들이 한 문단 쓰기를 해보려고 합니다. 글을 쓸 때 가장 중요한 것은 하고 싶은 말이 있는 걸로 쓰는 거예요. 너무 당연한 이야기죠? 그래서 선생님이 여러분이 좋아할 만한 글감표를 준비를 했어요. 자, 내가 좋아하는 것이 큰 주제입니다. 이 중에서 한 가지를 고르면 되는데요. 나는 엄마를 좋아한다, 강아지를 좋아한다, 축구를 좋아한다, 등산을 좋아한다. 이런 것 중에서 하나를 골라 네 문장으로 된 한 문단 쓰기를 하면 되는데요. 먼저 예를 들어 볼게요. 자, 수레바퀴 틀 기억하고 있죠? 가운데 중심 문장 쓴다는 것도 기억하고 있죠? 여기에 중심 문장을 하나 써줍니다. 그리고 이 번, 삼 번, 사 번에는요. 그 중심 문장을 뒷받침하는 문장 중에서 내가 가장 하고 싶은 말, 내가 가장 중요하다고 생각하는 걸 먼저 써주는 거예요. 자, 이 친구는 이렇게 썼습니다. 나는 등산을 좋아한다. 중심 문장 다음에 이 번, 산에 올라가면 공기가 상쾌하다. 삼 번, 내려올 때는 가족과 맛있는 걸 사 먹는다. 사 번, 산에 오르면 몸도 튼튼해진다. 이런 식으로 썼고요. 이걸 중심 문장부터 순서대로 쭉 연결하면 하나의 문단이 됩니다. 자, 여러분도 이렇게 빈 수레바퀴 틀에 먼저 내용을 쓰고요. 연결해서 쓰면 됩니다. 자, 네 문장으로 된 한 문단 쓰기를 하는 건데요. 아, 선생님 저는 이 주제에 대해서 쓰고 싶은 말이 많아요. 그러면 문장을 더 연결해서 써도 됩니다. 자, 한 가지 더 주제를 볼게요. 자, 이번 주제는요. 하고 싶은 말이에요. 여러분들 평소에 하고 싶은 말 많죠? 어, 수업 시간에 떠들지 않으면 좋겠다. 우리 아빠가 일찍 오시면 좋겠다. 일요일에 늦잠을 자면 좋겠다. 이런 주제 중에서 와, 나는 이걸로 꼭 쓰고 싶어 하는 거 한 가지를 골라서 역시 수레바퀴 틀에 쓰고 이 번, 삼 번, 사 번 연결한 다음에 쓰면 되는데요. 이 글감표에 없지만 내가 하고 싶은 말이 있다면 그 주제로 쓰는 것도 괜찮습니다.